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네요. 수비대원 지비투씨 첫 번째 파견 임무를 마치고 무사히 복귀했습니다. 제가 전에 마지막으로 남겼던 유월 팔일의 기록에서 원래대로라면 구월 말에 모든 파견 임무를 끝내고 복귀해서 다시 기록을 올리는 것으로 말씀을 드렸는데요. 상황이 운이 좋게 변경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 맞을까요? 이런저런 변동사항들로 인해 예정보다 좀 더 일찍 기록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아, 그렇다 해도 모든 파견 임무가 끝난 것이 아닙니다. 팔월 구일 정도에 끝났어야 할 첫 번째 파견 임무가 몇 주 더 길어진 탓에 다른 하나의 파견 임무 종료 일정도 그만큼 늦춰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남은 하나의 파견 임무는 첫 번째 파견 때처럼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작전지에 있을 필요가 없게 되었습니다. 일주일에 이틀 또는 삼 일만 작전지에 있으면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일찍 기록을 다시 작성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유월 팔일 기록에 말씀드렸던 특정 주파수를 사용해서 주말마다 여러분들과 실시간으로 음성 또는 영상으로 소통하고자 하는 계획에 대해서는 아, 약속을 지키지 못하게 되어서 정말 죄송합니다. 금요일 밤에 숙소로 돌아와서 잠을 자면 피로가 어느 정도 회복되어서 여러분들과 소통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저의 큰 착각이었습니다. 다른 행성에서 임무를 수행하다 보니 평소보다 체력적으로 더 많이 피곤하더라고요. 그래서 주말마다 여러분들과 소통하기보다는 휴식을 가지면서 회복에 전념하자는 결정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여러분들에게 했던 약속을 지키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아, <laughs> 오랜만에 기록을 남기게 되어서인지 서론이 조금 길어져 버렸네요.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세 달 만에 기록을 남기게 되었고 긴 시간의 파견 임무 중에 여러 이야기거리가 생겨서 어느 이야기를 먼저 들려드리면 좋을까 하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저희가 새로운 누군가를 만나거나 새로운 장소에 가면 항상 첫 인상으로 시작해서 조금씩 깊게 알아가는 과정을 거치잖아요. 이처럼 저도 파견 기간 중에 지내게 되었던 장소, 만나게 된 사람들, 먹은 음식들 등 제가 처음 접하게 된 풍경과 문화에 대한 첫 인상과 시간이 지나면서 그 첫 인상이 어떻게 변하게 되었는지에 대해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첫 번째 파견 임무는 우주항공기로 지구에서 일곱 시간 정도 떨어져 있는 행성인 네트보라이 행성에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 행성은 지구의 위성인 달보다 크기가 약간 작으며 하늘을 연상케 하는 푸른색을 띠고 있습니다.
우주에서 바라봤을 때는 다른 푸른 계열의 행성들처럼 아, 대기 중에 메탄이 많아서 푸른가 보다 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요. 실제로 지상에 도착해서 확인해보니 땅 자체가 하늘색이더라고요. 마치 단단하게 굳은 바다를 걸어다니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태양에서 많이 떨어진 거리에 있어서 네트보라의 행성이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추울 줄 알았는데요. 이 부분도 예상 밖이었습니다. 이 행성의 전체적인 온도는 섭씨 십에서 십칠 도 사이이며 항상 이 온도를 유지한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너무 춥지도 너무 덥지도 않은 날씨입니다. 네트보라의 행성에서 살고 있는 주민들은 아, 모두 특이한 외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머리 뒷부분에 한 쌍의 뿔이 나 있거나 어깨 양쪽에 박쥐의 날개가 달려 있거나 길이가 길면서 뱀처럼 흐물흐물거리는 목을 지니신 분이 있는가 하면 팔과 다리를 한 쌍씩 더 가지고 있거나 젤리처럼 투명하며 탱탱거리는 몸체를 가지신 분, 눈, 코, 입 대신 뾰족한 가시로 뒤덮인 얼굴을 지니신 분들처럼 제가 경악할 수밖에 없는 외모를 가지신 분들이 많습니다. 파견 임무 기간 동안 저와 항상 함께할 저의 파트너분도 특이한 신체를 지니고 계셨습니다. 그분의 이름은 말릭이고 온몸이 붉은 암석으로 뒤덮인 신체를 가지고 계셨습니다. 매우 근육질인 몸매에 체격도 타케히로 씨보다 좀 더 크신 분입니다. 처음에는 살아있는 골렘을 보는 듯한 느낌이 들었지만 임무를 같이 하면서 계속 보다 보니 나중에는 오히려 오, 멋있다 라는 느낌이 드는 거 있죠. 말릭 씨께서 근무하고 계시는 사무소의 이름은 이제큐터. 저희 리인포스 컴퍼니처럼 특수 요원들이 근무하는 곳이고요. 주민들의 안전을 지키며 차원의 균열을 통해서 넘어온 괴 생명체들을 물리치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네트보라의 행성에서의 파라곤님들이라고 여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큐터에서 근무하고 계시는 요원들 모두 특정 유니폼을 입고 있지만 또 다른 하나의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요원 한 분 한 분 옆에서 둥둥 떠다니는 푸른빛의 구체였습니다. 이제큐터의 특수 요원들이 저희 리인포스 컴퍼니의 수비대원들과 비슷한 요소들이 몇 가지 있다 보니 이 푸른 구체들은 한스처럼 요원들을 지원해주는 지원 유닛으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근무 시간과 대부분의 임무 중에는 별다른 행동 없이 그저 옆에서 둥둥 떠다니기만 하더라고요. 저 푸른 구체가 왜 항상 같이 다니는 걸까? 라고 계속 생각하고 있는 도중 그 구체의 역할을 알게 된 일이 있었습니다.
말릭 씨와 임무를 같이 수행한 지 이십오 일째 되는 날이었습니다. 이날 차원의 균열을 통해서 이 미터 정도 크기의 골렘처럼 생긴 괴 생명체가 넘어왔습니다. 네트보라이에서 사용하는 단어와 언어가 다르다 보니 정확히 어떤 광석으로 이루어져 있었는지는 아직도 모르지만 다이아몬드처럼 빛나면서 투명한 광석으로 덮여있던 괴 생명체였습니다. 저의 주 무기인 검을 전투 중에 순간적으로 더 날카롭게 만들면 토파즈급의 강철을 벨 수 있는데 이 능력을 사용했는데도 그 괴 생명체는 끄떡도 하지 않았습니다. 쉽게 쓰러뜨릴 수 없는 적이라고 판단이 나자 말릭 씨는 옆에 떠다니던 푸른 구체를 잡고 자신의 몸에 흡수시켰습니다. 순간 말릭 씨의 온몸은 푸른 빛으로 둘러싸게 되었고 푸른 빛이 서서히 희미해지자 거기에는 몸집이 좀 더 커졌고 다른 외형의 말릭 씨가 있었습니다. 푸른 구체를 통해 변신한 말릭 씨는 그 괴생명체를 순식간에 제압했습니다. 나중에 듣게 된 설명으로 의하면 푸른 구체들은 헤니안이라고 불리며 특수요원들의 수호신과 같은 존재라고 합니다. 헤니안의 힘을 빌려 변신을 하게 되면 엄청난 능력과 힘을 얻게 되지만 잘못하면 통제를 하지 못해서 폭주하게 되는 상태에 이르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세큐터의 특수요원들은 매일매일 명상을 하고 헤니안과 최소 한 시간 동안 교감을 나누면서 서로 이해해 나가는 시간을 가진다고 합니다. 헤니안과 얼마나 잘 교감이 되었느냐에 따라 변하는 모습과 힘을 발휘하게 되는 정도가 달라진다고 합니다. 제가 리인포스 컴퍼니에 근무하면서 다른 여러 행성에 파견을 가게 된 경험들이 있었지만 전부 생전 처음으로 방문하게 된 행성들이었습니다. 네트보라이 행성도 이번이 처음이었습니다. 새로운 환경에서 지내려면 당연히 그 지역의 음식을 먹으면서 지내야 하잖아요. 처음 접하게 된 네트보라이의 음식들은 저에게는 많이, 많이 힘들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음식들은 모두 맛있었는데 완성된 요리들의 생김새가 너무나도 낯선 음식들이 많다 보니 랍스터와 비슷한 생김새를 가진 해양 생물을 이용한 요리가 있었는데요. 세 쌍의 집게다리가 있었고 긴 몸통에 달린 아홉 쌍의 다리, 그리고 등껍질 부분에는 여섯 개의 눈동자가 달려 있었습니다. 이 눈동자들은 본체가 생명을 잃은 상태여도 사람들의 체온이 느껴지는 방향을 바라보는 성향이 있다고 해요. 제가 이 해양 생물을 먹으려고 손을 뻗을 때마다 이 눈동자들이 매번 반응을 해서 쉽사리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어느 날은 샤브샤브와 비슷한 음식을 먹게 된 적이 있었는데요. 스스로 따뜻한 온도를 유지하면서 김을 내뿜는 육수가 나왔었습니다. 근데 그 육수가 실은 살아있는 액체 생물이라고 말릭 씨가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제가 재료를 익혀서 먹기 위해 가까이 가져다 대면 마치 잡아먹으려고 하듯 부글부글 반응을 합니다. 물론 이 액체 생물도 먹을 수 있는데 숟가락으로 뜰 때마다 부글부글 몸부림을 쳐서 편히 먹기가 어려웠습니다. 또 어느 날은 볶음밥을 파는 가게를 발견하게 되어 그곳에 저녁을 먹으려고 했는데요. 볶음밥의 색깔이 푸른 하얀색이더라고요. 순간 이거 먹어도 문제 없겠지? 라는 생각과 함께 한동안 바라보고만 있던 적도 있었습니다. 음식들이 너무 생소해서 거부감이 들었지만 그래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모두 맛있었습니다. 파견 임무였기 때문에 새로운 환경이라도 어떻게든 잘 완료하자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 과연 이번에도 잘할 수 있을까? 라는 걱정과 염려도 많이 들었습니다. 특히 새로운 사람과 인연을 맺고 알아가는 과정이 저에게는 힘든 부분이어서 이에 대한 걱정이 가장 많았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말릭 씨뿐만 아니라 이제큐터에 근무하는 특수요원들, 네트보라이 행성에서 만나게 된 사람들 모두가 따뜻하게 대해줘서 저도 그들에게 한 걸음씩 다가가고 친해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구에서 온 제가 그들에게 있어서 오히려 낯선 존재이고 멀리할 수도 있었을 텐데 불안해하지 않도록 여러 가지를 신경 써주고 진심으로 대해준 것에 대해 지금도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네트보라이 시민들이 보여준 따뜻한 마음 덕분에 저에게 여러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네트보라이에서의 파견 임무 열심히 하자! 라는 처음의 마음가짐이 파견 임무 중이어도 목숨을 걸어서 이분들을 괴 생명체들로부터 꼭 지켜내자 라는 각오로 변하게 되었고, 무리했던 적도 있었지만 하루하루 말릭씨와 이제큐터의 특수요원분들에게 여러 지원을 전투 중에 아낌없이 해드렸습니다. 처음에는 무섭게만 느껴졌던 네트보라이 시민들의 특색 있는 외형은 조금씩 친근하게 느껴지기 시작했고요. 그분들의 인사와 웃음을 봐야 힘을 낼 수 있을 정도로 어느새 저에게 소중한 분들이 되었습니다. 신기하게 느껴졌던 네트보라이 행성의 환경과 풍경도 아름답고 재미있는 장소로 느껴지기 시작했고, 매일 이 멋진 풍경을 볼 수 있는 것에 대해 감사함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음식은 <laughs> 시간이 지나도 쉽게 익숙해지지는 않더라고요. 그래도 처음에 들었던 강한 거부감은 없어졌고 매끼 맛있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 파견 임무를 진행하다 보니 네트보라의 행성에 대해 정이 들기 시작했고 많은 사람들의 친절 속에서 저는 파견 임무를 무사히 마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직 말씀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많지만 이번 기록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기록에는 제가 네트보라의 행성에 지내면서 기억에 남는 경험들에 대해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그럼 조만간 또 다른 기록으로 찾아뵙겠습니다.